먼저 오늘 신랑 김정환 군과 신부 최지혜 양의 결혼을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바쁘신데도 불구하시고 참석해 주신 내빈 여러분과 가족 친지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귀하고 예쁜 따님을 저희 아들과 부부의 인연을 맺도록 허락해 주신 사돈 내외분께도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또한 오늘부터 새롭게 한 가정을 꾸려 출발하는 신랑 신부 두 사람에게는 부모로서 당부하고 싶은 말은 많지만 오늘 이 자리에서 딱 한 가지만 당부하고자 합니다. 그것은 오늘 두 사람이 결혼하는 목적이 앞으로 더욱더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 결혼한 만큼 서로 사랑하는 마음과 서로 사랑하는 말과 서로 사랑하는 행동으로 화목한 가정을 만들어서 행복하게 잘 살아달라는 것입니다. 아마 이것은 이 세상 모든 부모가 바라는 것일 것입니다. 일찍이 영국의 시인 로버트 브라우닝은 행복한 가정은 미리 누리는 천국이라고 했고, 맹신보감에도 집안이 화목하면 모든 일이 잘 이루어진다는 가화만사성이라는 고사성어가 있듯이 모든 행복의 뿌리는 화목한 가정이라는 것을 항상 명심해 주기를 당부합니다. 그리고 두 사람이 알콩달콩 행복하게 사는 것이 양가 부모님에게 가장 큰 효도를 하는 것이고 기쁨을 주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무쪼록 신랑 신부가 지금은 정신이 없지만 화목한 가정을 만들어서 행복하게 잘 살아달라는 부모의 당부 말씀만큼은 가슴 깊이 새겨주기를 새겨들었으리라 믿습니다. 신랑 신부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신랑 김정환 군, 부모의 당부 말씀을 가슴 깊이 새겨 들었나요? 네. 네. 신부 최지혜 양, 부모의 당부 말씀을 가슴 깊이 새겨 들었나요? 예. 두 사람이 부모의 당부 말씀을 가슴 깊이 새겨 들어서 앞으로 잘 실천해 주리라 믿습니다. 예, 다시 한번 바쁘신데도 불구하시고 두 사람의 결혼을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참석해 주신 내빈 여러분께 감사를 드리고 사돈 내외분과 가족 친지 여러분에게 감사를 드리면서 저희 인사말을 마치겠습니다.